시월 달은 그 이용 가수의 잊혀진 계절 이런 노래도 생각나지만은 그, 그에 비해서 아주 우리 슬픈 역사가 있습니다. 시월 이십육일은 그 박정희 대통령이 어, 궁정동 안가에서 서거한 날, 날이죠, 그죠? 그 서거, 서거를, 대통령이 서거를 했지만 그 서거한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없고 지금 현재 여기 무궁화 동산이라고 조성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일부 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 역사는 뭐 좋은 것도 남아, 남겨야 되지만은 이 비극적인 역사도 남겨서 우리 후손들이 더 이상 되풀이되지 않는 이런 역사가 반드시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되고, 장차 이 무궁화 동산을 통해서 그 십일호의 그 비극이 우리에게 어떤 그 흔적을 남겼는지 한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사 차 산업행정뉴스 취재팀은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대통령 서거 사십사 주기를 맞아 궁정동 안가 현장을 찾았습니다. 여기에는 김영삼 대통령 당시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 청와대는 국민과 더불어 살아 숨쉬는 곳으로 만들고자 하신 뜻으로 궁정동 안가를 헐어내고 무궁화 동산을 조성했습니다. 하지만 박정희 대통령이 살해당한 기록들은 찾아볼 수가 없어 무궁화 동산을 방문한 일부 시민들은 박 대통령의 서거 장소를 흔적도 남기지 않아 안타깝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
예.
저 경기도 하남시.
예.
예. 뭐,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어, 저희 봉사단체인데요.
예.
오늘 여기 대한어머니의
대한어머니
예.
전국대회가 있어서 청와대
예. 예.
육십오 주년. 예.
들렸다 여기 참석하려고요.
예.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 무궁화공원.
무궁화동.
무궁화공원의 동산이에요.
예.
여기가 궁정동이에요.
아, 궁정동.
궁정동.
예.
예.
궁정동 얘기 들어봤어요?
네.
예, 들어보긴 했는데. <laughs>
이 없어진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 없어졌어요?
예, 없잖아요.
어.
아쉽죠.
그 독재가 아니었으면 일으키질 못했지요. 반대하는 사람이 많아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지.
예. 일으키질 못했을 거 아니에요. 지금 뭘 하려면 얼마나 반대가 많아요.
맞습니다.
아, 이게 저, 저 고속도로 고속도로 묻으려고 저 이명박이도 뭐 개가 둥글고 참 김영삼이 뭐 김대중이 다 한 사람들인데 그 고속도로 아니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발전했겠느냐 말이에요.
박 대통령이 서거한 안가는 청와대 바로 곁에 있어서 궁정동 안가 다섯째 건물 가운데 나동에서 김재규가 쏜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지금은 궁정동 안가는 모두 철거되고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왕현철 전 케이비에스 피디는 무궁화 동산을 조성한 이승률 반도 환경개발 대표는 박 대통령이 서거한 장소로서 의미와 역사를 알리기에 무궁화 동산 한복판에 원석을 깎아서 통돌로 우물정자 기단식을 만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원래 남아있는 궁정동 안가에는 다섯 채가 있었습니다. 다섯 채가 있었고 그 중에 여기 보시는 나동, 나동에서 십일옥의 비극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전혀 흔적이 없습니다. 흔적이 없고 그 나동은 요 주변, 요 주변에서 조성이 됐습니다. 조성이 되고 당시에 어, 김영삼 대통령은 문민정부의 개혁을 내세우면서 안가를 철거하는 것을 제일 호 법안으로 그 통과시켰습니다. 통과시키면서 그 흔적을 다 없애라고 하셨어요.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어찌됐든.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무궁화 동산을 조성하고 그 무궁화 동산을 조성한 사람은 반도 환경개발이라는 이성률 이사장님께서 이 공사를 그 턴키 방, 방식으로 만졌습니다. 어, 조성을 했습니다. 그 턴키 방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설계부터 마무리까지 혼자서 자기 구상대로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은 어찌됐든 여기에 그 흔적을 남기고자 했습니다. 남기고자 했으나 청와대는 경호실을 통해서 어떤 흔적도 남기지 말라고 그래서 그분은 나름대로 여기에 비밀 코드를 심어놨습니다. 자, 뒤에 나무를 보겠습니다. 나무는 지금 현재는 여덟 그루가 있는데 원래는 여덟 그루를 심었어요. 여덟 그루를 심어서 우리나라 팔도를 상징했습니다. 팔도를 상징하고 저 밑에 보면 저 그 나무 사이에 조그만한 그 검은 돌 같은 것이 보입니다. 저기에 궁정동, 궁, 여기가 궁정동임을 어, 만들어 놨습니다. 그거를 가서 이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현장이 단순하게 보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장소입니다. 그 이 무궁화 동산을 조성하면서 흔적을 없애라고 했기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의 그 흔적을, 그래서 나름대로 이성률 회장은 나름대로의 비밀 코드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만들었다고 생각해서 여기가 박 대통령이 돌아가신 장소로 만드신 거예요. 만드신, 만든데 약간의 좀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자, 일로 한번 들어와 보십시오.
네.
저기 여기에 이제 하나의 상, 상상적인 묘실로 만드는 거예요. 무덤의 공간으로 조성을 됐습니다. 저 조성을 했고, 요 위에 돌은 약간 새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그 박정, 박정희 대통령의 날아가는 영혼을 표시를 했고, 그 다음에 저 뒤로 좀 가겠습니다. 원래 여기는 저 뒤가 이제 인왕산인데, 인왕산의 경치를 빌리는 차경, 경치를 빌리는 차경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차경 형태로 만들고 요거를 돌을 그 성터를 조성했습니다. 근데 저 돌도 의미가 있습니다. 저 돌이 이 주변에서 가져온 게 아니고요. 박정희 대통령이 자주 처음 만들었던 경주 보문단지에서 가져온 거예요. 보문단지에서 가서 박정희 대통령의 흔적을 조금이라도 남기려고 했고, 그래서 저 성터가 쭉 이어지다가 요 중간에 성터를 끊어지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저쪽에 성터를 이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만든 이유는 역사는 아무리 끊어지지만은 다시 이어지는 그런 나름대로의 공간을 조성하신 하신 것이죠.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을 그러면 추모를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나름대로 묘실을 만든 겁니다. 묘실을 만들어서 지금 저 안에 저 공간을 어떤 마, 실제 묘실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저 안에 공간을 묘실 형태로 조그만하게 만들었어요. 공간을 일부러 그 공간을 만들고, 그리고 여기에 그 돌을 상석을 두었습니다. 이 돌을 상석을 두어서 여기에 그 뭐 제물이라든지 향을 피운다든지 이런 공간으로 조성을 했어요. 조성을 음. 하고 요 앞에는 원래는 잔디밭을 조성했는데 지금은 잔디밭이 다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잔디밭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간단하게 제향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그 다음에 굉장히 이게 안타까운 사연이 하나 있어요. 그 이 묘실의 공간이 사람들이 밖에서 봐야 되거든요. 봐야 되는데 이 향나무를 조성한 거예요. 이거는 원래 여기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의 지금 방패 가림막 역할을 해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원래 뭐 나무도 제자리에 있어서 제, 제자리에 있어서 그 가, 값어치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묘실을 가리는 역할을 지금 이 향나무가 해요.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좀 철거를 좀 했으면 합니다.
왕현철 씨는 박 대통령이 서간 나동이라도 복원되어 국민들이 청와대를 관람한 후 궁정동 안가였던 무궁화 동산을 돌아보며 박 대통령과 김재규의 공과를 이야기하고 역사의 교훈으로 삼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역사는 지우려고 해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흔적들이 남아있고, 그리고 또 현대는 여러 가지 또 기록 문화도 많이 남아있고 이러기 때문에 어, 역사는 그게 뭐 우리에게 좋은 의미를 주든 아니면 우리가 비극적 장소이든 역사는 가능한 복원되어야 됩니다. 복원되어야 되고 그, 그것이 가장 그 시대에 가까울 때 복원을 해야지, 시기가 자꾸 늦, 늦어지면 늦어진 만큼 그 원형, 원형을 복원하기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궁정동 안가에 박정희 대통령이 마지막 서거한 장소가 그 물론 그거를 싫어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은 역사는 지울 수 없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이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복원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기 해놨다. 거기다. 응.
여기 원래 다섯 동이 있었어요. 궁정동 안가에 다섯 동이 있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한 장소가 나하동입니다. 나하동은 만이라도 저는 반드시 복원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 차 산업행정뉴스 서정용입니다.